여세요.
벌컥하네.
아, 여세요.
<laughs>
싸야 돼갖고요.
우와, 이거 뭐야?
밖에 봉지라면
짱 신기해. 이거 뭐야?
가격하고 우유라면이
이거 뭐야? 완전 별로일 것 같은 느낌? 맛있을라나?
먹어보세요.
나
저 밖에 봉지라면 진전해라니까.
알았어. 진짜. 이거를 진열해래요. 햄버거도 없네. 지금 반품을 해야 되거든요. 물건을. 이게 반품할 물건인데 이거를 이제 분류를 해야 돼요. 그냥 알바 할 때 안 시키거든요. 이거는 저희가 해야 돼가지고 조금 할 게 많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리할게요. 오늘은 쉽겠다. 제가 정리할게요. 야, 야, 이거 뭐 진짜 쉬운 일이잖아. 네. 다 했어요.
네?
저기 붙이게. 저 위에 이거만 붙이세요. 옷에
일할 기회를 준다고요? 저는 별로 그게 별로 원하진 않는데요. 이거 붙이면 되나요?
하나씩 붙이고 똑같은 게.
다 똑같아?
네, 두 개는 똑같아요.
이거를 다 붙여줘야 합니다. 정성.
지금 물건이 들어왔어요. 이거 찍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찍었으면 이제 진열해보겠습니다. 진열을 하겠습니다. 어느 게 제일 잘 나가죠? 왜 말이 없어요. <laughs> 아, 왔다 갔다 해야 돼, 엄마. 저 일 잘하죠? 네, 답해주세요. 빨리 답해줘. 일 잘한다 해줘. 잘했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하나 4개 나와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너무 하는 게 없어.
1,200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세게.
안녕히 가세요. 너무 배고파서 먹어야겠어요. 지금 시간은 12시 반이고요.
크리에이터님, 빨리 마트 갔다 오세요.
네? <laughs> 오이 썰어 주실 수 있어요?
오이 사가지고 오세요.
네? 그럼 어떻게 먹어요? 껍질째 먹어도 돼요? 네? 된다고요?
나도
<laughs> 나 오이 먹고 싶어.
오이 갔다 오세요. 좀 입고 가세요.
부끄러운 건 아닌데 좀 그래. <laughs> 지금 오이를 사러 가봅시다. 오이가 너무 오이를 먹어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이게 계속 군것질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이를 사서 곁에 두면서 우거우거 씹어 먹겠습니다. 날은 되게 좋다. 이렇게 좋을 수가. 이건 뭐지? 오이가 아닌가? 오이다, 오이. <laughs> 오이를 샀어요. 오이, 오이. 호불호 진짜 많이 갈리는 음식. 나는 근데 호.
뭐라고?
<laughs>
엄마 고마워. 아, 배고파.
끝. 튀긴 조개를 잡아볼게요. <laughs>
물건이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는 2시쯤에 오는 짐들입니다. 이제 이걸 정리하면 돼요. 파이팅! 재고가 없을 때는 상자에 들고 와서 이거를 위에를 잘라줘야 되는 부분을 상품이 안 잘리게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잘랐으면 짐을 넣어주면 돼요. 이게 아까 방금 그 청소년같이 생긴 학생이 와서 담배 달라고 했는데 신분증을 안 가져와서 신분증 보여달라니까 사진을 보여달라길래
다 했어?
나 지금 쌀 풀고 있단 말이야.
봉지를 안 해. 썰 풀지 말고 이거 좀.
그래서 사진으로 신분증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했죠. <laughs> 이 자식이 어디서. 이제 마치기 한 20분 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해요. 팔린 물건들은 앞으로 당기고 채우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진상이 안 와서 별 담을 내용도 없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나와서요. 안녕. <laughs> 됐다.